아, 진짜 아니 아침이 이렇게 안 돼? 아침 안 돼. 내 이거 아침으로 바꿀 수 없냐?
네, 못 바꿔요.
왜?
아, 이거 말고 딴 거 알지?
어?
나 나갔어요.
왜 나갔어요?
네가 하고 싶은 거 이제 나 이거 해야 돼.
내가 하고 싶은 건 서버. 오랜만에 뭐 할까? 나 오버워치 할래?
어떤 거?
오버워치.
몰라.
어? 핸드폰.
어떡해.
있어. 오버워치 콜? 내 것도 있어. 내가 만든 것도 있어. 할 거 말고.
몰라.
해보시든가. 내 월드. 아, 그냥 오랜만에 집이나 짓자. 할 것도 없다. 그냥 심심해서 만든 음악을 만들고 싶었지만 이상한 게 만들어진 이것. 이게 뭐냐. 이 똥 같은 소리. 개오지네. 아, 집이나 짓자. 나무를 준비하고. 빠빠빠빠빠빠. 그 다음에 뭘 준비할까나. 아, 일단은
조약돌 가는 게 제일
그래, 계단. 어?
조약돌 가는 게
조약돌을 왜? 나무는 준비했고, 뭘 준비해야 될까? 뭘 준비해야 되지?
제일. 잘 몰라.
준비할 게 없네.
RIPUD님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런 게 또 나오네. 계단을 준비하고, 일단 계단도 가지고 있자. 집을 아주 멋있게 지을 거기 때문에 유리도 준비하고, 그냥 해자 이제. 해, 그냥. 문도 준비하자. 문. 이걸로 하자. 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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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하자.
아, 이거 부수자, 위에. 난 이게 아니었어. 빠빠빠빠빠빠. 뚜뚜. 뚜뚜. 되게 크게 지을까? 뚜뚜뚜루. 뚜루. 너무 작은데, 솔직히. 그래. 쟤가 만든 것처럼 진짜. 빠빠빠바. 빠빠바. 빠빠빠바. 심각하게 크다. 나한테는. 나한테는 이게 너무 심각하게 크다. 안에도 지을 것도 없는데. 아, 이게 어떻게 지어. 내가 이걸 어떻게 지어? 이 정도면 됐겠지?
야, 나 왜 안 만들어줘?
뭐가 안 만들어져?
저거.
안 만들어져, 왜? 안 만들어져야 정상 아니야?
아니, 만들어줘야 돼.
안 만들어지면 안 만들어지는 거야.
응.
우리 집은 문이 없어. 아, 나 개천재다.
응.
아, 나 천재네. 이런 생각을 내가 했다니. 아, 우리 집은 문이 없다 했잖아. 문은 숨겨둘 거야. 저거 뭐냐? 아, 몰라. 다이아 저거. 됐다. 안 간다 했잖아. 전화는 다 받았으니까 이제 뭐 할까? 간단한 집으로 만들까? 그냥? 아니야, 멋진 집을 지어야지. 아, 나 개 좋은 생각 났네. 문으로 인테리어를 하자. 아, 너무 좋다. 역시 인테리어 할 때 자장? 목재? 문으로 하세요. 겉에 인테리어. 안에는 어떻게 만들까? 안에는 좋게 만들어야겠지?
아하. 쟤 알 나온 것 같은데. 역시나. 다 했다. 다 했으니까 이제, 그래, 인테리어. 빠빠빠빠. 안 붙여지나, 왜?
빠빠빠빠.
빠빠빠빠.
빠빠빠빠. 빠라빠라빠.
뭐지, 이게? 나 이렇게 하자. 오지 마. 그래, 오지 마. 문길이 안 붙여지지. 와, 오지 마. 야, 오지 마. 오지 마. 여기는 그 사도세자가 있었던 왕궁으로 만들자.
돌 32개 30.
아니야, 왕궁으로 만들면 안 돼. 뭘로 만들까? 와하, 오지마. 오지마. 저리가. 아, 소리 봐. 아유, 이 소리가 제일 싫어. 마크 할 때마다.
비소리?
아니? 거미 소리. 언제나 듣기 싫은 거미 소리. 어? 근데 여기로 들어가지나? 들어가지네? 이거 어떻게 막지?
어, 에메랄드! 맨 마지막에 에메랄드 나왔다.
에메랄드가 좋아?
에메랄드가
제일 비싸?
아니, 다이아가 1,000원이야.
어.
다이아가 제일 비싸.
근데 에메랄드는
다이아가 1%야.
왜 1%야?
다이아가 뜨는 게 1%야.
그럼 어떻게 하라고? 들어가지네?
나이스 벌써 5,000원.
이쪽도 들어가지니까 이쪽에 설치볼게. 이걸로 막아버리자. 아, 나 집 지어야 하는데 이거 아닌데.
거미야, 언제 들어왔니? 이거 내 집이야. 나 들어와라. 엄청난 방어인이야. 거미야, 그러면 안 돼. 공중 스파이더맨.
평화로움으로 아예 바꾸지?
괜찮아. 뭔가 이상한데 이거? 됐다. 아하하 아하하하하. 언제까지 해야 되지? 너무 작다. 생각해보니까 다 계속 해보니까 작네 집이.
그냥 햇빛을
나도 할 수 있어. 저걸 어떻게 하지?
마운틴.
아,
가자, 가자.
어딜 가.
가자. 나 따라온다. 가자.
그래, 끝났죠.